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 주지 마요.
AI인 줄 아셨겠지만 AI 아니죠. 제가 불렀던 노래입니다. 민경훈 리즈 시절인 줄 알았죠? 아, 옛날 같았으면은 진짜 쇼 치고 멸망전 때렸을 텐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그것도 쉽지 않네요. 멸망전 가자고? 형님들이 가라니까 안 갈게요. 왜? 당신들의 욕망을 대신해줄 도구가 필요한 거잖아. 그게 나고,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탐욕적인 욕망을 직접 실현할 자신은 없으니 무서우니까 나를 통해서 그걸 대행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? 내가 뭐 성놀이개야? 사실은 말이죠, 도무지 오늘 매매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사실은 빤스런 하려 그랬어요. 다들 웃고 있어야 하는데 여긴 왜 이리 암울하냐고요? 코인판 커뮤니티 어디를 가도 웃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, 아저씨. 이 웃음이 나오려면은 장기적인 시드의 우상향이 있어야 되는데, 아니 지금만 먹고 있으면 뭐해. 1년 전에 날린 돈, 6개월 전에 날린 돈, 2년 전에 날린 돈까지 다 계산해보면 웃고 있을 사람이 없어요. 현물쟁이들도 신날 게 없는 게, 이게 존나 시장이 참 그런 게, 2년 동안 펑펑 날리다가 한 3개월 지폐 몇 개 쥐어주면 좋다고 해거리고. 안되겠다. 이거 오늘 신개념 매매 보여준다. 잘 보고 배우세요. 어떻게 하는 건지 내가 똑똑히 오늘 보여줄 테니까. 딱 아래로 떨어진다? 그러면 숏 익절한 다음에 롱 홀딩 해가지고 롱 무지성 반등 다 빨아먹어. 위아래로 다 발라먹어줄게. 형님들은 오늘 기적을 보게 될 거예요. 이렇게 운용하는 애가 있구나 하면서. 그러니까 지켜보세요. 가만히 앉아서. 예? 알트장 온 거 같은데 어떻게 보냐고요? 지금이 알트장이면 형님이 저한테 질문을 할 필요가 없죠. 알트장 온 게 맞는데 알트장 온 게 맞냐고 물어보면 그건 알트장이 안 왔다는 거잖아요, 선생님. 내가 보여주마 오늘 대놓고 하는 양빵 매매가 어떤 건지. 자, 미리 말해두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그 어떤 방송에서도 볼 수 없었던 위아래 싹싹 김치, 위아래 다 발라먹는 기적의 양빵 scalping trading을 보게 될 거예요. 축하드립니다. 그걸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하시게 됐네요. 정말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수많은 추측이 채팅창에서 난무하고 있는데 그런 형태가 아니에요. 아니, 그런 말도 안 되는 형태를 생각하시는 거면 나가주세요. 여기서 나가주세요. 여기는 그런 병신 같은 매매하는 곳이 아니에요. 그냥 두 눈으로 지켜보세요. 감탄만 나올 테니까 오늘. 아시겠죠? 그니까 지켜보시라고. 참치 마요님 봐봐요. 제 예상 시나리오대로 간다면 여기 딱 있다가 위로 싹 갔다가 여기서 이제 롱을 익절을 하는 거죠. 그런 다음에 숏을 여기서 10개를 더 쳐요. 그러면 내가 숏이 여기면 평단이 여기가 되겠죠? 그리고 여기서 자이로 드롭 낙하. 어?
퍼펙트! 위아래 다 발라먹었죠? 넌 존나 속으로 배 아프겠죠? 어떻게 사람이 매매를 저렇게 할 수 있지 하면서 배 아파서 죽을라 그러겠지. 집에서 그냥 소주에 그냥 참치캔 딴 다음에 그냥 배 아프고 속 쓰려가지고 그냥 부들부들 하겠죠.
와, 말만 들어도 배 아파 미칠 것 같아서 지금 응급실 가는 중입니다.
아니죠. 이렇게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어요. 그 가능성의 일말의 여부를 지우고자 함이에요. 매매는 뭐다? 사이언스다. 매매는 뭘로 접근해야 된다? 수학적 교리와 법칙으로 접근해야 된다. 그렇게 나오지 않을 경우의 수까지 계산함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case of case를 계산하지 못하는 이 수학이라고는 파이 3.14가 마지막이니 야, 제 방에서 나가주세요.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탑 트레이더의 매매 스킬. 3분 앞을 미리 보는 미리 예지 능력. 걸렸어! 제가 뭐라 그랬죠? 감탄만 하세요. 편집자는 들어라. 오늘 영상 너가 편집한 거 실시간 인기 유튜브 인기 급 실시간 동영상으로 내가 만들어줄게.
성은이 망극하여이다, 전하.
너 이제 핫 인플루언서의 편집자야. 자부심을 가져라. 인기 급상승 동영상 내가 임급동 만들어줄게. 오늘 매매 영상. 나를 싫어하고 조롱하는 헤이터들, 그들마저 나를 인정하고 경이롭게 만드는 1차적 방법. 그들이 아무런 반박을 할 수 없게 묶어놓고 미래 예지 능력으로 묶어놓고 패버리기. 일명 묵패. 롱이 맞아. 올겨울 나는 따뜻해지겠어. 거짓말하지 마. 롱이 맞잖아. 아, 밀지 마. 빨리 올려. 거짓말이잖아. 거짓말 그만해. 아! 나 안 해. 나 안 해. 나 안 해. 방송이고 지랄이고 나 안 해. 들 다 사기야 이거. 범국민적인 사기다. 나 안 해. 나 바이낸스 망할 때까지 코인 안 해. 같은 보쟁이 새끼들 다 뒤져가지고 깜빡 갈 때까지 다 코인 안 해. 나만 미워해. 나만 싫어해. 오늘 무조건 7, 8 간다는 이 개새끼들 200불 내리니까 다 borrow 받고 어디서 스타크래프트 하러 갔나 랭겜 돌리러 갔나 다 사라졌네 씨부랄. 야, 누가 나 3,000불만 줄 사람 손절하고 나 가고 싶어. 저 폰 바꿀 거거든요. 지금 3,000불 쏘시는 분 제가 바꾼 번호 몇 명 모를 겁니다. 30명밖에 모를 거예요. 제 바뀐 직통 번호 드릴 수 있는 특별 기회 드리겠습니다. 제 본폰, 방송폰 아니고 두주찬 본폰 3,000불에 팝니다. 전화하면 받습니다. 본폰이니까요. 3,000불이면 정말 저렴하고도 저렴한 가격입니다. 이 형님 믿어보겠습니다. 치읓 형님 보냈습니다.
안 보내셔도 될 것 같아. <laughs> 형님 죄송합니다. 마감 쳤어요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형님 아직 마감 안 했어요. 자리가 하나 더 났습니다. <laughs> 자리가 하나 더 났어요 형님. 주소 보내봐라. 바로 쏴줄게. 쌌어 오빠 항. 나 매매 못하겠어. 나 매매 못하겠어. 제발 살려줘. 그냥 휴방이나 할걸. 들어가는 족족 내 반대만 나와. 형제야 이게 맞아? 힘들었겠다. 복부신지 네가 직접 수기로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원 안 적은 거 보니까 네가 직접 썼나 보네. 솔라나 평단 57,000원 형님이 3,000불에 제 본품 번호를 산다니까. 저는 이 형님 믿어볼게요. 저는 이 형님한테, 이 형님이 진짜 할 수도 있는 분이라고 봅니다. 형님 테더를 채굴해서 오시는 건가요? 보냈으면 벌써 보냈을 시간인데. 에휴, 큰손 다 떠났네. 있을 때 잘할걸. 에휴. 나한테 그 말한 놈 여태까지 구라 1도 없이 1000명 봤다. 형 이거 익절하면 풍 쏠게. 형 이번에 많이 먹으면 풍 쏠게. 형 이거 본전에 나오면 풍 쏠게. 단 한 명도 돌아와서 안 쐈어. 다 저기 엑셀 방송 가가지고 풍 쳤쏘지. 어떻게든 역캠 한번 해볼래. 정작 옆에서 가장 소중하게 있는 친구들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주고 생판 사이버 랜선 연애나 하는 역캠한테나 쳤어. 에휴. 이걸 올려주네. 이걸 왜 올려주지? 시장이 진짜 미쳐버린 것 같아. 이걸 올려주네. 11시 반 개장 봅시다. 미리미리 화장실 갔다 오실 분들 갔다 오시고 오늘 밤 여친한테 미리 카톡해두세요. 자기야 미안한데 나 오늘 일해야 될 것 같아서 답장 잘 못할 것 같다고. 오늘 진짜 심상치 않습니다. 아 진짜 내려오면 매매 접는다. 아니, 내려와봐. 매매 접어줄게. 아니 어디 한번 내려와봐. 매매 접어줄게. 내가 이러고 여기서 매매 접고 오늘 자리에서 일어나면 주포 네 손에다. 어차피 내일 주말이라 보니 아무것도 못할 거고 네 100% 네 손에야. 어디 한번 내려와봐. 바로 매매 닫아줄 테니까. 아니 어디 한번 내려와봐. 매매 접어줄게. 아니 이틀째 본전만 6번 쳐맞았네 이 개들아. 안해 안해. 방송에도 나갈.